I went to a shrink to analyze my dreams. She says it's lack of sex that's bringing me down. I went to a whore. He said my life's a bore. So quit my wedding 'cause it's bringing her down. Sometimes I give myself the creeps. Sometimes my mind plays tricks on me. It all keeps adding up. I think I'm cracking up. Am I just paranoid? Yeah, yeah, yeah.
아, 좀 <laughs> 부모님께 드리는 가장 큰 효도?
김경식이 이제 절을 갔다가
어, 저를 한층 더 성숙하게 만들어 주셨던 그런 디딤돌.
남, 내가 하면 무언가 이룰 수 있다는 힘을 갖게 되었어요.
네. <laughs> 제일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뭔가 내가 해냈다는 느낌이 제일 크고요.
이렇게 해야 되나? 새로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눈이라고 생각합니다.
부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시죠. 남들보다 좀 늦긴 했지만 이제서야 뭔가 저의 제대로 된 위치를 찾은 것 같아요.
기계공학부에 합격한 윤혁입니다. 두 번째 기회 같은 거예요. 다시 올 수 없는 두 번째 기회. 이런 거.
안녕하세요. 이천십 학년도 내 꿈을 실현시켜준 것 같아요.
행복했어요. 같이 공부하면서. 어떤 시작을 할 수 있는 약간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
다다다다다다 하는 소리에서 그걸 또 다른 시작이죠. 잊어버린 무언가를 찾았다고.
어, 잠, 잠시만요. 음, 하면 된다는 거를 알려준 그런 계기.